오렌지가 들어 더 상큼한 다이어트 스프링롤. 리스 모양으로 예쁘게 놓인 스프링롤 한번 보세요. 상큼하고 정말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돌돌돌 예쁘게 말아진 스프링롤. 다이어트와 건강 두 가지 토끼를 다 잡으러 가볼까요? 저는 저칼로리 sweet chili 소스와 함께 콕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갱스키친입니다. 간단하고 맛난 엄마 요리. 오늘도 즐겁게 같이 요리해보아요. 오늘은 스프링롤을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 한번 눈으로 쭉 보시고 이제 함께 만들어 가볼게요. 닭가슴살을 좋아하지 않아서 닭 다리살로 준비해 놓았습니다. 양배추를 먼저 준비해 볼게요. 양배추는 최대한 얇게 잘라서 물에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제거해 줄게요. 이 정도면 충분해요. 물로 깨끗이 씻어서 이제 그릇으로 옮겨둘게요. 오이는 양끝을 제거해 주시고 롤에 들어갈 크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잘라서 준비해 줍니다. 돌려깎기 해줄게요. 돌려 깎아서 너무 얇으면 또 씹는 식감이 없으니 조금 두껍게 돌려 깎기 하셔도 됩니다. 살살살 돌려 깎고 이 부분도 해서 맛있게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세요. 오이는 정말 다이어트 할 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다이어트 할 때는 수분도 많고 맛있는 오이를 즐겨 먹습니다. 잘 잘라진 오이는 접시로 옮겨줄게요. 예쁘게 잘라진 오이 한번 보세요. 일정하게 씹는 맛이 있게 잘랐습니다. 이것도 돌려깎기해서 조금 두껍게 편하게 돌려깎기 하셔도 됩니다. 가운데 씨 무른 부분만 빼고 사용해 줄게요. 오이는 진짜 좋은 식재료인 것 같아요. 무침할 때도 그렇고 그리고 얼굴에도 좋고 다이어트 할 때 또 빠지지 않는 메뉴 중에 하나가 오이인 것 같아요. 접시로 잘 옮겨두고 이번엔 파프리카. 노란색 파프리카도 양끝을 제거하고 안쪽을 도려내 줄게요. 씨 부분을 돌려가면서 돌려깎기로 도려내 주세요. 파프리카는 비타민C가 많아서 그 기미 주근깨를 예방한다고 하니 피부를 예쁘게 지키고 싶은 여성분들은 주목해야 할 식재료입니다. 특별히 더 신경 써서 먹어야 하는 식재료. 짠! 노란 단무지 같네요. 그리고 빨간색 파프리카도 양끝을 제거해 주시고 속씨 부분을 돌려깎기로 깨끗이 제거해 주세요. 가운데 씨 부분은 잘 도려서 먼저 버려주시고 일정한 크기로 잘라서 스프링롤에 들어가기 좋게 잘라주세요.
한번 보시고 또 접시로 옮겨둘게요. 아주 예쁘지 않나요? 빨강색, 노란색, 초록색. 이번에는 상추. 제가 로메인 상추를 시켰는데 배추잎보다 큰 로메인 상추가 왔어요. 심지는 스프링롤 말다 보면은 페이퍼가 찢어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잘 제거해 줄게요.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부드럽게 안쪽에 다른 재료들을 모으고 그리고 초록색 옷을 입혀줄 거라서 심지는 빼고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다듬어 주세요. 자, 롤하기 편하게 한번 자리를 잡고, 오렌지, 요새 마트에 오렌지가 많이 세일하고 있어요. 오렌지가 저 그 전에 파인애플이 없어서 넣어봤는데 오렌지 들어간 것도 너무 상큼하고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는 파인애플 말고 오렌지도 저는 상큼해서 심지어 다른 소스 찍어 먹지 않아도 오렌지의 그 짭짤함과 새콤달콤한 맛이 굉장히 잘 어울려서 오렌지 넣는 걸 아주 좋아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꼭 드셔보세요. 그릇으로 옮겨줄게요. 이번에는 크래미. 저번에 1+1 행사를 하고 크래미 유부초밥을 하고 남은 것이 있어서 이것도 넣어줄게요. 크래미도 함유량 보시고 잘 이용하시면 다이어트에 매우 좋은, 활용하기 좋은 재료입니다. 저는 킹크래미라서 2조각 또는 3조각 정도로 넣어줄게요. 크래미가 씹히는 맛이 있어야 또 스프링롤이 더욱 맛있습니다. 접시로 잘 옮겨둘게요. 이제 아까 구워놓은 닭 다리살, 닭고기도 이건 소금하고 후추가 거의 된 시즈닝 되어 있는 닭 다리살입니다. 다 식었으니 제가 도마로 올려놓고 들어가기 좋은 크기로 잘라줄게요. 저는 닭가슴살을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닭 다리살을 이용합니다. 물론 더 지방이 많지만 더 맛있잖아요. 한쪽으로 자리 잘 잡아놓고 손 한번 닦고 뜨거운 물 부어서 이제 스프링롤 만들 수 있게 본격적이게 준비해 볼게요. 라이스페이퍼. 너무 뜨거울 때 담그시면은 말려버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온도 잘 맞추시고 제일 처음 라이스페이퍼 위에는 상추와 깻잎을 놓아주세요. 그리고 크래미와 다른 좋아하는 재료를 하나하나 차근차근 넣어볼게요. 2개, 3개 정도. 너무 욕심내서 많은 재료를 넣으려고 하다 보면은 페이퍼가 터지는 불상사가 생기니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이 상추와 깻잎을 먼저 재료를 한번 감싸 주신 상태에서 저희는 라이스페이퍼를 이용해서 양끝을 이렇게 잘 꼭꼭 말아주시고 도르르 한 바퀴 굴려서 깔끔하게 완성.
몇 번 더 보여드릴게요. 라이스페이퍼를 두 번, 세 번 정도 물에 적당히 적셔주시고 그리고 잘 놓고 깻잎이랑 상추를 먼저 놓아주세요. 놓을 때 조금 라이스페이퍼 밑쪽으로 놓아주세요. 그래야지 재료들을 먼저 한 반 바퀴 정도 감고 또 시작할 수 있어요. 재료를 적당히 한두 개 말아보면은 이제 어느 정도 재료가 들어가는 게 예쁘게 잘 말리는지 알 수 있으니까 상추와 깻잎으로 야채와 재료들을 한번 감아주신 상태에서 페이퍼로 한 바퀴를 감고 한 바퀴 좀 덜 되게 감은 상태에서 양끝을 말고 나머지를 쫀쫀하게 이렇게 도르륵 말아서 이렇게 완성. 또 접시에 놓아두고 차근차근 말아보겠습니다. 두세 번 잘 적신 상태에서 도마 위에 올려주시고 심지가 있으시면 여러분 잘 제거하셔야지 구멍 나지 않고 잘 말립니다. 파프리카도 예쁘게 노란색 오이 적당량을 잘 올리고 그리고 상큼한 오렌지, 이번에는 크래미를 넣고 양배추까지 넣어서 먼저 야채를 한 바퀴 살짝 감아주시고 그리고 라이스페이퍼로 한 바퀴 양끝을 잘 그리고 도르르 이렇게 마시면은 예쁘게 깔끔하게 말립니다. 자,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 저는 사실 아이들이 많은 거 직접 말아먹는 걸 좋아해서 아이들 야채 싫어할 때 한참 이렇게 해주면 아이들이 야채도 잘 먹고 그리고 재미있으니까 열심히 말아먹더라고요. 그래서 즐겨해서 먹었고, 저는 이렇게 다이어트 할 때 제가 사실 샐러드나 야채보다는 고기쟁이라서 이렇게 하면 야채도 많이 먹을 수 있고 포만감도 있기 때문에 밑에 쪽으로 해서 먼저 한 바퀴 감아주시고 라이스페이퍼로 막아주시고 양옆도 잘 닫아주시고 도르르 이렇게 하면은 쫀쫀하게. 이제 그릇으로 한번 옮겨 볼게요. 잘 말렸는지 제가 한번 먼저 잘라 보겠습니다. 반으로 잘라서 잘 말린 것 같습니다. 그릇으로 잘 옮겨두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도 자세히 보실 수 있게 반으로 잘라서 한번 보세요. 크래미가 든 스프링롤. 이번에는 안에 또 무엇이 들었을까요?
이번에는 닭고기, 닭다리살이 든 스프링롤. 짜잔! 이번에는 크래미가 든 스프링롤. 재료마다 또 골라 먹는 재미가 있습니다. 빨리 하나 더 잘라서 놓고 한번 보세요. 아주 건강하고 맛있어 보이지요? 이것은 번외, 저희 딸은 소세지가 들어가도 귀엽습니다. 아이들 말아줄 때는 좋아하는 재료 하나씩은 넣어야지 또 야채도 잘 먹기 때문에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갱스키친.